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엠알엔에이 백신과 달리 유일하게 비형 간염, 인플루엔자, 독감 백신과 같은 유전자 재조합, 합성항원 방식으로 만들어진 노바백스의 백신이 캐나다 연방정부로부터 사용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연방보건부는 미국 제약회사인 노바백스의 코로나십구 백신인 누박소비드 백신을 십팔 세 이상에 대해 사용 승인을 했다고 십칠 일 발표했습니다. 프로틴 기반의 백신인 누박소비드는 이십일 일 간격으로 두 차례 접종하는 것으로 사용 승인됐습니다. 연방보건부는 의료계 실증검사에서 누박소비드는 코로나십구에 대해 구십 퍼센트의 면역 효과를 갖고 있으며 백 퍼센트 중증을 예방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직 추가적인 실험실 데이터가 필요하지만 초기 실험 데이터에서 이 백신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 항체 형성을 중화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 이미 사용 승인이 나 지난 십사 일부터 누박소비드 백신 접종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접종자들의 대부분인 구십삼 퍼센트가 기존에 다른 백신을 맞은 적이 없는 일 차 접종자들이었습니다.